대답을 했으니까 Leo 형이 생각하는 삐지면 가장 오래가는 사람이 누군지 본인을 뽑으셔도 되고요.
켄? 켄이랑 뭐
켄이랑 하자마자 한 명만 한 명만 했더니 N형을 뽑았습니다.
아, 나 뽑은 거야?
이유가 네, 켄 형이랑 N형을 뽑았습니다. 이유가
그냥 오래 가요. 켄이랑 애는 얘는 학연이는 푼다고.
얘는 푼다고 풀어놓고서 오래 간다고 합니다. 네.
나는 삐진 적이 없는데?
형이요?
삐진 적이 없어요, 저는.
형이요?
네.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삐지던데. <laughs> 나한테만 그런 건가?
<laughs>